자, 왼쪽 다리 딱 걸고 팔로 시작. 너무 좋았어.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 내가 지금 로테이션 과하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펀치샷은. 그러면 로테이션을 과하게 안 하면 뭔가는 채를 릴리즈 해주는 게 있어야 되고 그게 팔이 돼야 돼. 근데 지금 너가 딱 펀치 치면 우측으로 미스를 많이 하는 이유가, 자, 몸 안 돌아서 열어주지도 않는데 이것까지 그냥 이렇게 가버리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릴리즈. 자, 하나 더. 이렇게. 좋았어. 다시 하나 더. 너무 좋았어. 이거를 이제 언제 써먹어야 되냐면, 너가 첫 홀, 두 번째 홀 만약에 몸 좀 안 풀렸을 때 이거를 할 줄 알면 너가 조금 더 내가 코스에서 편해질 때까지 안정적으로 이제 안착을 시켜주는 거야. 풀스윙 안 되고 몸 막 이렇게 잘 안 돌 때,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 지금 궁금한 거 있어?
그러면 어떤 선수를 보면
그러니까 어떤 선수를 봐야, 필 미켈슨 보면 이거 되게 잘해. 그러니까 필 미켈슨은 오히려 아이언으로 풀스윙 하는 경우가 잘 없단 말이야. 필 미켈슨 보면 되게 도움이 될 거야. 필 미켈슨이 아이언 잡으면 무조건 풀스윙 하지 않고 되게 펀치샷 많이 쳐. 그러니까 돌려도 치고 이렇게 홀딩도 하고 하는데 그 피니쉬를 좀 이렇게 따라해 보면서, 그리고 이제 뭐 그런 샷도 많이 해. 뒷발 뛰지 않고 이렇게 팔로만 지나가는 샷. 그러니까 다양한 샷을 구사하는데 어쨌든 그걸 다 하라는 건 아니고 그런 분위기에 그런 펀치샷 그런 느낌으로 좀 컨트롤 할 수 있으면 너가 되게 자신감이 생긴다. 왜냐면 내가 스윙을 오늘 배운 걸 다 하지 못해도 어느 정도 컨트롤이 돼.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자신감이 온단 말이야. 알겠지? 너무 좋았어. 딱 이 피니쉬가 지금 내가 아까 필 미켈슨 얘기했지. 내가 보여줄게.
Playing very quickly, Roger.
76 yards. And Green was running left to right on him, very, very coarse.
펀치샷을 치는데 여기에서 뭐가 달라져야 되냐면 스윙의 크기만 달라지는 게 아니라 너가 얼만큼 힘을 내리는지도 달라져야 되는데 지금 그 내리는 힘이 너무 풀스윙이랑 똑같아. 그래서 지금 느낌에는 너가 펀치를 칠 거면 길이도 가벼워져야 되지만 하체 내리는 거, 손 내리는 거, 이 힘도 조금은 더 풀려야 돼 이게. 그래서 지금 느낌에는 너가 어떻게 가냐면은 이런 식으로 내 몸은 그냥 최소한의 로테이션만 주고 내 팔이 일을 다 해야 돼. 자, 해봐봐. 자, 셋업. 오케이. 자, 이거 봐. 로테이션 여기서 딱 끝나고 이 힘이 나야 돼. 지금 마지막 거 왼쪽으로 저렇게 시작한 이유가 그냥 이게 너무 많았어. 자, 셋업. 그렇지, 승현.